특히나 하락장일수록 또 입지가 또 중요할 수가 있는데 지금 서울, 경기, 인천 이런 또 이렇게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세 지역 중에서 뭐 한 오 년 안에 좋아질 지역들이 있다면, 네, 어, 아, 뭐 육 년, 칠 년 괜찮습니다.
음, 네. 오 년 아닙니까? <laughs> 아, 네.
<laughs>
지금 뭐 수도권 지역이요. 입지 가치가 뭐 지금 갑자기 일 년 대, 일 년 전 대비해서 떨어진 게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시세가 조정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부동산 시장에 관심 자체를 좀 내려놓고 계신데 진짜 굉장히 안타까운 게 우리가 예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급지와 상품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취득하는 다양한 방법에 따라서도 다르겠지만 급한 매물들이 이제 나오고 있고, 예, 급매들이 나오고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거래되면서 또 시세를 끌어내리는 영향 관계를 이제 주고받고 있는데 서울, 경기, 인천은 일단 기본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에는 향후 오 년 동안 공급이 없어요.
음. 음. 급매들이, 네. 맞아요.
예, 올해 분양 예정되어 있던 것에서 이십 퍼센트도 공급을 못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일단 서울은 물량에 있어서도 굉장히 안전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부 경기권역에서 이기 신도시라든지 뭐 양주라든지 파주 운정이라든지 아니면 화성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입주장을 맡고 있는 수원이라든지 구성남이라든지 이렇게 공급이 되고 있는 경기권이 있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 년 이제 소진이 되고 나면 또 인천도 마찬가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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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천도 이천이십삼 년까지가 입주 물량이 피크이고 예, 일부 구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는 물량이 지금처럼 막, 어, 우리가 걱정하는 것처럼 많지는 않고 또 서울과 경기에서의 입주 물량이 어, 뭐 적다 보니까 인천에서 어느 정도 그 수요도를 이천이십사 년, 오 년까지 당겨서 갈 수 있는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서울, 경기, 인천은 항상 연계되면서 이제 영향을 주고받고 그리고 다른 지방 지역들보다 기본적으로 이제 수요 자체가 많기 때문에 이제 거시적인 어떤 그 경제 분위기와 관계없이 이천이십 년인가요?
어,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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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이십 년에 우리 그 대한민국 인구가 지금 보면은 오천이백만인데 수도권에만 이천육백만, 즉 오십 퍼센트를 이천이십 년에 넘었어요.
어. 음. 음.
그래서 점점 수도권으로 이제 인구가, 어, 몰려오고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인구가 뭐 향후에 이천삼십 년 이후에 줄어든다고 하는데 결국은 일 인 가구, 가구 수의 증가가 굉장히, 예, 분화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안에 뭐 이제 극적으로 뭔가 어떤 지역이 바뀔 겁니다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대한민국에서 내 집을 마련하고 갈아타고 투자를 한다라면 서울, 경기, 인천이, 어, 가장 또 안전하기도 하고 또 만약에, 어, 부동산 시장에 다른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경우에 가장 먼저 오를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음. 그럼 서울 안에서라기보다는 그럼 일단 서, 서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독점성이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훨씬 더 서울이 빛을 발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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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음.
서울 내에서도 이제 서울 이십오 개구가 있는데 약간 이제 머물러 있는 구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예를 들면 광진구라든지 중랑구라든지 이렇게 뭔가 좀 그 지역의 입지 가치 대비해서 조금 이제 개발이 더딘다.
음.
그다음에 뭔가 선호할 만한 아파트의 주거 밀집 지역이 좀 적다라든지 개발이 활발하지 않다라든지 이런 지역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머물러 있는 지역들이 있는데 굉장히 역동적으로 바뀌고 있는 지역들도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 동대문구라든지 그다음에 뭐 은평구라든지 어, 그다음에 용산이라든지 노량진도 마찬가지죠.
음. 오.
이 향후 십 년을 놓고 봤을 때 바뀌는 지역들이 있는데 입지가 훨씬 좋아질 지역들, 머무르는 지역들보다는 확 이제 입지 가치, 상품 가치가 바뀌는 지역들이 좀 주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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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특히나 또 서울 같은 경우는 뉴타운이나 이런 것도 활발하게 되고 있어서 또 이런 지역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네. 서울의 뉴타운이 일, 이, 삼 차로 진행이 되는데 아직도 이 차, 삼 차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시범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개였는데 이제 마무리가 됐고 입주가 됐고 이 차, 삼 차 뉴타운이 이천이 년, 이천오 년에 지정이 됐는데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중앙 뉴타운, 그 다음에 전농답심 뉴타운, 뭐 입주 이문이경, 장애 뉴타운 뭐 이런 지역들이 아직도 진행되고 있잖아요.
음.
신림 뉴타운도 아직 입주를 못하고 이런 지역들 눈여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서울 내에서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는데 초기 투자 금액이 이억 초반, 그러니까 프리미엄 자체가 일억대 인구 매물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재개발 프리미엄이 많이 낮아졌어요. 이유가 뭐냐면 재개발이라는 것의 프리미엄은 시세가 연동이 돼요.
음.
어, 어디하고 연동되냐면 신-, 인근의 신축 아파트.
어, 그렇죠. 음.
인근 신축 아파트의 시세 대비 한 요 정도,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로 형성이 되는데 인근 신축 아파트가 호가가, 예, 실거래가 조정이 되고 있잖아요.
음, 음. 떨어지고 있으니까. 어허.
조정이 되니까 같이 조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당연히.
그러면은 재개발이라는 게 투자 금액이 어떤 방식으로 형성이 되냐면 어, 프리미엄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프리미엄이 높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그 건물의 가치는 이미, 어.
네. 적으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무허가주택이라고 하는 뚜껑이나 혹은 도로나 이런 것들의 가치는 사실 감정평가 금액 자체는 얼마 되지가 않아요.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 감정평가 금액 자체는 적은데 프리미엄이 이게 형성이 된 거잖아요.
음.
그 지역, 그 구역의 조합원이 될 수 있는 어떤 권리를 사는 게 입주권이잖아요.
음, 음,
그 입주권의 프리미엄으로 거의 대부분 이제 초기 투자 금액이 형성이 되는데 이 프리미엄 자체가 낮아지다 보니까 서울 내 지역인데도 뭐 은평구에서 진행되는 이주가 진행되는 구역에 오구 제곱미터를 살 수 있는 것이 초기 투자 금액이 삼억 천.
음.
뭐 노원구가 지금 뭐 상계 이 구역이라든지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오 구 프리미엄이 일억대로 나오고 있고 하면 실은 우리 이따 질문지에 일억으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또, 어, 뭐 질문지가 있기는 한데 사실은 공부만 하시면 보이는 것들이 있으세요.
오. 음.
그래서 오히려 정말로 무주택자에게는 기회의 장이 또 되고 있고, 그리고 갈아타기 하실 분들에게도 상급지와의 간극이 아무래도 뭐 내, 내 물건, 내 집도 시세가 하락하지만 상급지 하락폭이 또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갈아탈 수 있는 어떤 좀 부드럽게 갈아탈 수 있는 여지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 또 뉴타운이나 이런 부분도 좀 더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네, 오히려 요즘에 이제 서울 내에서 다 관심 없고요.
음.
신축, 재개발 다들 관심 없으세요. 그리고 관심 없으신데 유일하게 이제 좀, 음, 관심을 갖고 계신 게 뭐 신통기획이라든지 모아타운 이런 것들인데, 마치 뭐 어게인 이천이십이 년처럼, 물론 그때와는 분위기가 좀, 네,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뉴타운이 막 지정되는 것과 약간은 비슷한 결로 모아나 시-, 어, 신통기획이 이제, 어, 선정이 되고 있고, 최근에도 또 모아타운이 이십여 곳이 또, 예, 서울시에서 선정을 했어요.
음. 어. 음.
그래서 이런 것들에 어, 관심을 갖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 이런 것들이 모아타운이나 신통기획 선정된 구역은 초기 투자 금액이 삼억 이상 되거든요.
아.
예, 그래서 물론 이제 뭐 신통이나 모아타운이 다 안 좋은 게 아니고 이제 옥석을 구분하셔야 되겠지만, 어떻게 따지면 신통이나 모아라는 게 이제 사업 속도를 빠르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미 빨라. 이미 이주하고 있는 곳인데 신통이나 모아타운보다, 어, 투자 금액이나 입지 가치가 훨씬 더 좋다면 그런 부분에 이제 재개발이나 아니면은 뉴타운이나 이런 부분에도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죠.
음.
네.
음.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만큼 좀 기대했던 만큼 또 좀 실망감이 더 많이 크긴 한데 지금 현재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 이렇게 있는데 그럼 어떤 신도시가 현재 좀 가장 그나마도 입지가 괜찮은 건지.
음, 네네. 음, 우리 지금 일, 이, 삼 기 신도시가 있는데, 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근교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해서 오 대 일 기 신도시가 있어요.
음.
그래서 서울 접근성이 이제 처음에는 아, 멀다 했는데 이제는 좀 익숙해졌죠. 서로 이제 다니면서 분당도, 일산도, 평촌도 이렇게 서울과의 접근성이 어느 정도 좀 루틴화되어서 좀, 아, 이제 뭐, 아, 요 정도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열, 총 열두 개 지역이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우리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입지가 제일 좋은 곳이 판교나 위례, 그리고 뭐, 어, 시세로는 이제 광교 이런 곳들이 이제 선호하는 이 기 신도시인데, 검단, 동탄, 그리고 평택고덕, 운정, 어, 김포 한강신도시, 양주 이렇게 딱 들으셔도 좀, 아, 좀 멀다라고 느껴지는, 왜 외곽이다라고 느껴지는 게 있죠.
네네. 음, 음. 음. 약간 외곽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서울에서, 서울 기준으로 해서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지리적으로 좀 떨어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인프라와 상관없이 일단 절대적인 거래 자체가 일 기 신도시가 이 기 신도시보다는 좋고요.
음.
상품이 약간 다르죠. 이 기 신도시는 이제 신축인 상품들이 많고, 일 기 신도시는 인프라는 굉장히 훌륭한데, 그리고 지리적으로 서울 접근성은 조금 더 좋은데 상품이 이제 아무래도 오래됐다 보니까 그 부분이 살짝 아쉬운 거고, 거주하기는 굉장히 좋은 거죠.
좀 더 신축이고. 음. 음, 맞아요.
근데 삼 기 신도시인데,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대규모 택지와 이제 소규모, 중소규모 택지로 이제 좀 나눠질 수 있는데, 입지는 단연코 삼 기 신도시가 제일 좋아요.
근데 물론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종류가 워낙에, 예, 위치, 지정된 위치들이 워낙에 다양하다 보니까 좀 다르기는 하는데, 예를 들면은 뭐 왕숙이나 교산이나 일산의 창릉이나 이런 쪽들은 그러니까 기존의 일 기 신도시, 일 기 택지지구보다 앞쪽으로 와 있잖아요.
음.
예를 들면 일산 신도시보다 창릉이 앞쪽으로 와 있고, 그리고 그렇죠.
네, 네. 서울과 좀 더 가깝게.
예, 어떻게 보면 미사보다 하남 교산이 또 송파 쪽으로 접근성이 조금 더 좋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삼 기 신도시, 어, 지정의 포인트가 뭐였냐면 서울과의 접근성, 그리고 교통을 넣겠다, 플러스 자족, 일자리 시설을 넣겠다는 거였어요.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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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삼 기 신도시가 일 기와 이 기하고 차별화되는 게 일단은 지리적으로 가깝고, 그리고 지티엑스 혹은 지티엑스가 아니라면 뭐 삼 호선이라든지 기존의 중전철이라도 들어가요. 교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 삼 호선이 연장되는데, 이렇게 해서 교통망을 확보하고, 그리고 이 기 신도시는 특히 택지 조감도를 보면 공동주택밖에 없어요.
음. 음.
즉 아파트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자족시설을 거의 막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많이 넣는 거죠. 그래서 일자리를 같이 좀 균형 있게 넣겠다. 그 취지가 좀 약간 웰메이드 택지지구, 살고 싶은 곳으로 만들어서 지금 퀄리티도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지리적인 위치도 훨씬 삼 기 신도시가 좋기는 하죠.
음.
그런데 삼 기 신도시가 좋다라는 건 알겠지만 아마 향후 입주하고도 뭐 칠, 팔 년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입주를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입주하고도 그 인프라가 형성되는데 일 차로 오 년, 그 이후에 십 년 정도 이제 소요가 되기 때문에 아마도 삼 기 신도시가 와, 살기 좋다라고 느껴지는 때는 아마 이천사십 년 이후가 되지 않을까 <laughs> 어, 싶습니다.
음. 아, 너무 멀다.
<laughs> 좀 환갑잔치 할 것 같습니다. 네.
또 이제 인프라가 형성되는데 시간이 꽤 걸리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을 받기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계속 받고 있는데 아무래도 사전 청약을 받은 곳은 더 이제 더 빨리 하려고 하, 추진을 하겠지만 결국은 이제 예산 문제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사전 청약을 받았지만 본청약 그리고 입주까지 이제 우리 또 전례가 있잖아요.
음.
하남 감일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청약을, 그러니까 분양을 할 때에는 그렇게 이제 부동산 시장이 완전 꽁꽁 얼어붙은 시장은 아니었는데 이제 본청약을 할 때 그리고 입주까지 이제 부동산 시장 입주 전까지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 보니까 진행 속도가 좀 더뎠어요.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입주가 이제 이천이십 년 이렇게 진행되는데 십 년 정도의 텀이 있었죠.
지금 이 세 개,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에서 쫙 이렇게 또 정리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신도시들 중에 서울을 역전할 만한 그런 입지가 또 있을까요?
네. 음, 네. 어, 지역 나름이겠지만 서울도 이제 워낙에 뭐 넓죠.
음. 또 서울도 또 이제 나눠지죠.
그렇죠?
네.
예, 이제 핵심지와 비핵심지들이 있고 워낙에 이십오 개구로 넓게 포진되어 있는 곳들이 서울이니까 지역마다 다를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일종의 뭐 구로구와 뭐 광명시의 시세가 상품마다 다르고, 그렇죠? 이제 평균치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어디가 역전, 서울을 역전합니다라기보다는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있겠죠.
음. 음.
교산지구는 아마도 동북권역, 그러니까 동남권역 내에 서울의 도-, 인근지 동남권역 내에서 서울 하남의 교산 신도시 신축 아파트보다는 어, 평단가가 시세가 더 낮을 수 있는 그 강남 사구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강동구의 뭐 기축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교산 신도시가 더 좋을 수가 있겠죠.
음. 음. 어. 음.
왜냐하면 예를 들면, 어, 교산 신도시가 이렇게 보시면 지금 거여마천 뉴타운과 위례 신도시가 있어요.
네네.
거여마천 뉴타운, 그다음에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감일지구가, 예, 이렇게 해서, 예, 감일지구입니다.
음. 음. 네.
삼 호선이, 삼 호선 같은 경우에 오금역이 이렇게 있는데 오금에서 건너옵니다. 그래서 감일지, 예, 감일지구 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에서 이제 교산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음. 연장이 되는구나. 오. 어허. 아.
그래서 올라가서 하남시청역까지 해서 사, 어, 이 삼 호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오.
물론, 어, 강일, 그 상일동이나 고덕 쪽이나 강동구에 구 호선이 예정이긴 하지만 향후에 구 호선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삼 호선 들어온다면 하남 미사보다 교산이 예, 접근성이 더 좋아진다든지 이렇게, 어, 삼 기 신도시도 지역마다 조금 서울을 역전할 수 있는 지역들이 있을 수가 있는 게, 또 보시면 예를 들면은 여기는, 음, 중랑구고 다산이에요.
음, 음. 오. 음. 음. 네.
다산 뒤쪽으로는 이제 왕숙, 왕숙이 펼쳐지거든요.
네.
왕숙인데 왕숙 같은 경우도 이후에 이제 구 호선이 들어오고 지티엑스-B가 들어오고 해서 오히려, 어, 중랑구보다 조금 더 뭐 신축 아파트일 경우에는 시세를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예, 본격적으로 인프라가 형성됐을 때는 시세를 역전.
음. 음. 어.
지금도 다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중랑구 아파트보다 평당가 자체가 이제 높은 곳들이 있기 때문에 서울이라고 무조건 뭐 수도권에 들어오는 삼 기 신도시보다 더 시세가 높고 입지 가치가 좋고 그런 것이 아니라, 또 삼 기 신도시라고 서울보다 입지 가치가 낮은 것이 아니라 그 삼 기 신도시가 어떻게 형성되고 교통망과 자족시설이 어떻게, 어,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서울이라는 입지 서열 자체를 역전시킬 수 있는 곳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음. 어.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일단 삼기 신, 그 신, 삼기 신도시 내에서도 물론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게 얼마나 뭐 서울 또는 뭐 강남과의 접근성이 빨라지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서울 안에 있는 다른 구보다 더 시세를 높게 형성시킬 수 있다.
네. 그렇죠. 네네네. 네, 그렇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군요. 오, 네.
맞습니다.
입지에 어떻게 보면 최강자라고 불릴 수 있는 이 두 가지 교통호재와 학군, 어떤 걸 더 우선순위로 봐야 되는지.
네. 음. 이게 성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교통호재라는 것이 최근에 부동산 시장 한 이, 삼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오르내렸었던, 어, 테마이죠.
음.
네, 이 교통이라는 거는, 어, 양은 냄비 같은 어, 그런 거고, 학군은 약간 뚝배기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다.
오. 아, 비유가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교통은 어떤 한 입지 내에서 그 지역의 입지 가치를 훅 하고 끌어올릴 수 있는 후킹 포인트가 되는데, 아무래도 부동산의 시장이 예, 얼어붙는다든지 심리가 좋지 않을 때는 또 급격하게 차갑게 식어내리고, 학군이라는 거는 뚝배기처럼 진득하게 올라가는데, 그리고 너무 급격하지도 않고 진득하게 언제나 따뜻하게 유지가 되는데, 그리고 학군이라는 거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리 지금 같은 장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시월, 십일월 되면 학군지 수요가 시작되거든요.
왜냐면 그때 이제 이동을 해서 그런 걸까요?
이동을 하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어, 입학하고 아니면은 뭐 전학을 한다거나 이렇게 학군지 수요가 시월, 십일월에 몰리는데 어떤 부동산 시장의 심리에 영향을 받기는 하겠지만 지금 같은 장에서 교통, 뭐 지티엑스 들어온다고 해서 갑자기 또 오른다거나 그러진 어렵잖아요.
음.
예, 이미 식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학군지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요자들이 유입될 수 있다라는 것, 또 이동할 수 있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약간 뚝배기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어, 특히나 또 교통 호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내가 바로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현실적으로 와닿는 게 좀 다르지만 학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자녀들의 그런 학교에 연관지어서 이동을 해야 되니까 좀 무리가 된- 되더라도 지금 가야 된다 이런 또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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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교통호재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주거에도 가치를 두지만 어, 투자에 일정 부분 조금 더 비중을 두고 계신 분들이 또 자본이 조금 적으신 분들이 그 지역의 입지 가치를 확 올릴 수 있는 이런 교통망 호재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계신 거고, 그리고 학군이라는 거는 결국은 그 어떤 교통망 호재처럼 확 끌어올리진 않지만 기존의 입지 자체가 좀 좋은 곳에서 또 형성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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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자본력도 어느 정도 좀 받쳐주시는 분들이 실거주 위주로, 실수요 위주로 이제 선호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뭐 교통과 학군이라는 두 입지 가치가 조금 다른 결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
네.
음. 그럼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면 서울에서 좀 대표 학군이라고 한다면은 뭐 대치, 목동, 중계 요 세 군데를 둘 수가 있는데 그러면 지금 이번 요즘 같은 좀 약간 하락장에서도 요런 지역들은 좀 가격이나 이런 게 좀 덜 빠지고 있나요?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빠지죠. 빠지는데 덜 빠져요. 확실히 좀 방어하는 힘이 좀 강하고, 특히나 이제 계절적인 요인도 비수기, 성수기가 있는데 계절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매매가도 중요하지만 어, 전세가가 아무래도 학군지 쪽에서 전세가 비율이 높아요.
아, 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교통호재가 있는 지역이라고 하면 전세가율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인 곳들도 많이 있는데 학군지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율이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차지하고 있는 지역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음,
그래서 이 전세가라는 것 자체가 실수요자들의 어떤 그 부동산 가, 부동산의 실사용 가치를 좀 나타내잖아요.
음.
그래서 학군지는 아무래도 매매가도 덜 빠지지만 하방의 어떤 지지력이 조금 탄탄하지만 전세가 방어하는 힘이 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어, 그럼 요즘 같은 경우 특히나 뭐 지방도 그렇지만 그런 역전세, 전세가가 좀 이 년 전보다 떨어져가지고 역전세에 대한 되게 고민이 많은데 그러면 이런 학군지 같은 경우는 그런 역전세에 대한 리스크도 좀 줄어들 수 있겠네요.
네. 줄어들 수 있겠죠. 그렇죠.
오,
그리고, 어, 학군지가 이미 기존의 인프라가 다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대규모로 주택이 들어오기가, 수-, 그러니까 공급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관점이 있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치동도 마찬가지고 일기 신도시도 마찬가지여서 학군지가 좋은 것이 공급에 있어서 청정 지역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맞아요. 내가 사는 동네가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평가하는 그런 수단으로 또 이제 되는 부분도 있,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요즘에는 집이 명함이죠. 그렇죠. 그래서 뭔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게 뭔가 집이 뭔가 나 어디 살아? 라는 그 한마디가 굉장히 많은 거를, 예, 굉장히 많은 것을, 그렇죠.
하나, 그 브랜드처럼 됐어요. 나, 나의 브랜드처럼.
나 반포 살아.
음.
아.
아. <laughs>
<laughs> 아잖아요. 아. <laughs> 지금 내가 어디 살고 있느냐 보다 내가 어디 살고 싶은가, 그리고 그 내가 살고 싶은 곳을 향하고 있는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어.
그래서 불가능은 없습니다. 뭐 부동산이 어렵다라고 하지만 제 눈에는 기회가 보이거든요. 그 기회가 여러분 눈에도 좀 보이셨으면 좋겠고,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은 것, 그리고 내 자녀에게 더 좋은 환경을 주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이라고 생각돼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저희 아이, 아이에게 조금 더 좋은 환경을 줄 수 없을까? 단 하나의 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역시 갈아타기를 꾸준히 시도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어디에 있느냐 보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살고 싶으신가를 잘, 예, 마음에 새겼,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그곳을 향해 가고 있는가?
그렇죠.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맞습니다.
이 부분도 중요하겠네요.
네. 한 가지.
음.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 좀, 어, 내가 샀을 때, 어, 좀 운이 좋아서 시세, 그, 어, 좋은 집을 사서 선택을 잘해서 푹 하고 올랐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인생을 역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부동산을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최근에 장들이 약간 그런 어떤 마치 주거를, 주거 아파트, 집이 약간 주식의 장처럼 뭔가 오르고 팔고 오르고 팔고 이런 식으로 좀 인식이 되어서, 그런데 집을 마련하고 그리고 자산을 불려가는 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음. 음.
노력을 수반하는 거고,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차, 인내하면서, 예, 그렇게 마치 그런 거죠. 그 새벽에 눈이 왔는데 첫눈에 내 발자국 찍겠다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성실하게 절약하고 공부하고 사시면 아마도, 예, 살고 싶은 곳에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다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